어, 하미남 신윤석 티비 돌직구 이슈기사 한 줄 요약 시간입니다. 어, 오늘은 십일월 십구일이고요. 어, 오늘 기사는 프레스더 경기 기사입니다. 이용호 기자님이고요. 제목 단독. 단독이란 보통 특종이라고 표현을 하죠. 단독. 상주 직원 일 명 영업부만 왔다. 하남시의 서희건설 본사 유치 허상. 지난 팔월 하남시 서희건설 본사 이전 엠오유 체결. 주소만 이전한 셈. 시측 아직 성과 없다. 유치하면 끝. 관리할 수 있는 입장 아니다. 서희건설 측 K스타월드 조성사업 참여 검토 중. 업계 관계자 직원들이 와야 실질적 기업 유치 효과 생겨. 내용입니다. 지난 팔월 하남시가 매출 일 점 사조 기업 서희건설 유치, 하남 유치 본사 이전 엠오유 체결을 발표했지만 현재 본사 사무소 하남 망월동 소재엔 열 명 규모의 영업부서만 이전했으며 주로 관리직원 한 명만 상주 근무하는 것으로 확인됐다. 현재 서희, 서희건설 서울사무소는 서초구에 위치해 있으며 올해 구월 기준 직원은 팔백오십여 명으로 알려져 있다. 유치 당시, 유치 발표 당시 이헌재 하남시장은 하남시 기업투자 유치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제정 후 첫 번째 모델이다. 유명, 유명 건설 기업인 서희건설 본사 이전 결정은 그동안 자족 기능이 부족했던 하남시에 대기업 유치라는 큰 결실을 가져다 주었는데 큰 의미가 있다고 밝혔다. 어, 김원철 서희건설 대표는 하남시가 추진하는 주요 프로젝트에 당사의 사십이 년 건설 노하우를 접목시킬 경우 하남 지역 경제발전 및 일자리 창출 등에 이바지할 수 있을 것이라며 이전 배경을 전한 바 있다. 관건은 서희건설의 본사 이전으로 인한 자족기능 향상, 일자리 창출, 지역경제 발전 가능성 여부다. 유치 발표 삼 개월이 경과된 지난 십육 일 하남시 관계자 A씨는 본보에 일자리 창출 등 진행사항을 묻는 질문에 건설 경기가 안 좋다. 현재 추진되거나 눈에 보이는 성과는 없다고 말했다. 또한 향후 추가 이전 계획 또는 구체적 사항 여부를 묻는 질문에 없다 라고 답했다. 주소만 이전하고 일부 부서만 온 건가 라는 질문에 그렇다고 봐야 한다 라고 밝혔다. 하남시 관계자 B씨는 같은 질문에 유치하면 끝나는 것이다. 특별히 관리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다. 마냥 요구할 수도 없다. 예고되고 있는 것 없다.
서희건설이 중소기업도 아니고 뚝딱 움직여질 수 있는 규모가 아니지 않은가라고 답했다. 아, 서희건설 측은 본사 사무소엔 영업 및 관리 직원이 근무하고 있다. 현재 케이스타월드 조성사업 등 하남시 주요 사업 참여에 대해서 검토 중이며 사회공헌사업 등 기타 활동들에 대해서 또 내부적으로 검토를 진행하고 있다. 하남시 지역사회와 상생할 수 있, 있도록 긴밀히 협조할 예정이다라고 말했다. 이와 관련 업계 관련자 씨씨는 직원들이 와야 실질적인 기업 유치 효과 긴, 효과가 긴다 라고 밝혔다. 뭐 기사 내용 요약은 복잡하지 않습니다. 그 서희건설을 유치해 왔는데 현재 그 상주 직원 한 명밖에 없고 영업부 직원 통해서 한 열대 명 있다, 있, 있고 뭐 앞으로 보겠다 뭐 이런 얘기이죠. 어쨌든 뭐 하남시 기업 유치의 모델 같지는 않고요. 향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동안 너무 좀 이렇게 기대에 부풀게 좀 과잉 홍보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이상입니다.